두근이 영상툰.
뭐라는 거냐? 야, 너는 거울 안 보냐? 네 얼굴로 지금 나한테 들이대는 거냐? 저에게는 어릴 때부터 친하게 지낸 여자애가 하나 있어요. 예쁘게 생긴 친구는 아니었지만 참 착한 애라 딱히 사이가 나쁜 친구도 없고 다들 좋게 지냈으며 저와도 사이좋게 지내왔어요. 야, 이 편지 쓴 게 너냐?
음, 정말 생각 많이 하고 썼어. 좋게 생각해주길 바라.
뭐라는 거냐? 야, 너는 거울 안 보냐? 네 얼굴로 지금 나한테 들이대는 거냐? 아, 쪽팔린다. 야, 너 나 아는 척 하지 마라. 개 짜증나네.
뭐? 어떻게 그렇게 심한 말을.
야, 심하게 네 얼굴이 더 심하다. 그 얼굴로 내 앞에 나타나지 마라. 밤에 꿈에 나올까 무섭다. 이렇게 제 친구가 좋아한 남자애가 있는데 그 남자애가 정말 세상에 둘도 없는 쓰레기였어요. 저에게 다가와서 이야기하며 우는데 제가 너무나도 화가 나더군요. 안 되겠다. 내가 그 녀석 한 방 먹여줘야겠다.
흑흑, 어떻게 하려고?
두고 봐. 그러고는 저는 사진 어플을 이용해서 제 얼굴 사진을 꺼내 제 얼굴을 여자애로 만들었고 만들면서 티 안 나게 여러 보정도 했죠. 그리고는 제 톡 프로필을 그 사진으로 바꿨어요. 이런 식으로 예쁜 여자처럼 위장을 한 저는 은근슬쩍 그 녀석에게 톡을 했어요.
저기 혹시 두근고의 무개념 맞으세요?
누구세요?
아, 저는 여사의 친구인데요. 여사가 친한 친구라며 사진을 보여줬는데 그쪽이 마음에 무척 들어서요. 친하게 지내죠.
아, 그럼 친구네. 프로필은 너야?
아, 응. 내 사진이야. 학교에서 본 적 있으려나?
처음 보는데? 너 우리 학교 맞아? 프사 말고 사진 있으면 하나만 더 보내봐. 음, 너 정도 생긴 애를 내가 기억을 못할 리가 없는데.
그럼 학교에서 직접 만나면 알겠지?
이런 식으로 제 친구에게 함부로 했던 그 무개념이란 애에게 좋아하는 척하며 일부러 접근했어요. 여자인 척, 착한 척, 예쁜 척 하는 게 완전 징글징글했지만 마지막에 크게 한 방 먹여줄 것만 생각하며 참아냈죠. 학교에서 너 안 보이던데?
아, 내가 연예기획사에 있어서 학교에 잘 안 가곤 해.
연예기획사? 연예인이야?
아니, 연습생이야.
대박. 너 대단한 사람이네. 거짓말인 줄도 모르고 말하는 대로 믿더라고요. 야, 너 학교 언제 오냐?
아, 내가 가방을 잃어버려서 학교 가기가 좀 그렇네.
그래? 내가 사줄까?
정말?
내가 가방 사줄 테니까 너 나랑 사귀자.
가방을 사준다고? 생각하는 가방 엄청 비싼 건데.
그런 거 신경 쓰지 마라. 사줄 테니 사진이나 보내고. 이런 식으로 엄청 비싼 여자 가방을 사게 만들어버리고는 연락을 끊어버렸어요. 며칠이 지나고 학교에서 보니까 아, 제발 좀 빌려줘. 이상한 여자한테 꼬여서 가진 거 다 털렸다니까. 그러며 학교에서 돈을 구걸하고 있더군요. 남자에게 속아 넘어간 줄도 모르고 여사가 모든 과정을 듣고는 엄청나게 웃었어요.
두근이 영상툰.
아, 아, 뭔데? 아, 좀 길 막고 있지 마. 야, 다박살. 왜 부딪혀놓고 큰 소리냐? 통로에서 비키던지.
저희 반에는 조심성이 없는 친구가 있어요. 항상 지나다닐 때마다 옆에 있는 친구들과 부딪히거나 혼자서 어딘가에 다리가 걸려 넘어지는 등 하루도 조용할 날이 없는 애인데요. 이만큼이나 사서 교실로 돌아가면 애들이랑 실컷 먹겠다. 그러니까 완전 과자 파티야. 엄청나게 신난다. 박살아, 좀 있으면 계단인데 뒤로 걷는 건 좀 위험하지 않을까? 아휴, 뭐 어때. 내가 모르는데 돌아다니는 것도 아니고 하루 종일 있는 학교 아닌데 넘어지게 하겠어? 어, 뒤에 뒤에. 응? 으악, 으악, 미안해. 아, 뭐야. 완전 짜증이야. 앞 좀 똑바로 보고 걸어. 아휴, 그러니까 내가 뭐라 그랬어. 이런 식으로 주위를 잘 안 살피다 보니 다른 사람들과 부딪히는 경우가 많았는데 애가 그래도 착해서 대부분 먼저 사과하고 넘어가서 큰 문제가 되는 일은 없었어요. 야, 다박살. 나 아까 그거 네가 왜 사과하냐? 뭐? 내가 잘못했으니까 사과해야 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네가 뭘 잘못했는데 아까 걔도 분명히 제대로 안 보고 있었을걸? 생각해봐. 앞에서 사람이 세 명이 다가오는데 그걸 보고도 못 피하는 게 말이야? 분명히 걔도 폰을 본다던가 하면서 딴짓하다 안 보고 있다 부딪혔을 거야. 그런가? 뭐야, 어찌됐든 부딪혔고 박살이가 사과하고 넘어갔으니 된 거잖아. 아니지 여주야. 왜 너는 박살이 편들어주지는 못할 망정 걔 편들어주냐? 불쌍한 우리 박살이 매일 사과하고 다니는 게 안쓰럽지도 않니? 뭐라는 거야. 야 부추김. 박살이가 우리랑 이야기한다고 뒤돌아 있었잖아. 그 상태에서 부딪혔으면 사과하는 게 맞는 거지. 봐, 또 아까 걔 편들어주잖아. 박살아, 여주 말도 듣지 마. 넌 잘못한 게 없어. 사과는 왜 하냐, 사과는. 이런 식으로 친구의 달콤한 말들을 계속 듣던 박살이는 어느 순간부터 애들에게 부딪혀놓고는 오히려 자기가 화를 내는 적반하장으로 변해갔어요. 친구를 잘못 만나 애가 나쁜 길로 빠졌다는 게 실시간으로 보일 정도로 박살이는 막 나가기 시작했어요.
아, 아, 뭔데? 아, 좀 길 막고 있지 마. 야, 다박살. 왜 부딪혀놓고 큰 소리냐? 통로에서 비키던지 뭘 잘했다고 큰 소리야? 뭐라고?
이런 식으로 애들과 부딪혀도 오히려 자기가 화를 내고 다녔는데
아, 야, 다박살. 너 앞 안 보고 다니냐? 아, 뭐야. 보고 있었으면 피했으면 될 거 아냐? 그 말을 들은 부딪힌 친구는 그대로 박살이의 뺨을 때려버렸어요. 야, 도도녀! 이게 무슨 짓이야? 보고 있었으면 피했으면 될 거 아냐? 반대쪽 뺨도 때리더니 안 보고 있었어? 안 피해? 야, 다박살, 봤으면 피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고 있자 근처에서 지켜보던 추김이가 다가와서는
야, 도도녀! 왜 박살이 때리고 그러냐? 넌 또 뭐야? 너도 보고 피해볼래? 왜 애를 때리냐고! 얘가 부딪혀놓고는 오히려 나보고 왜 안 피했냐 그러잖아. 야, 박살이가 맞는 말 했네. 네가 제대로 보고 있었으면 피해가면 됐을 거 아냐. 그러자 이번에는 도녀가 그대로 추김이 뺨을 때리더니 야, 봤으면 알아서 피해라. 안 피하냐? 안 피한 네 잘못이네.
이런 식으로 박사리와 추기미는 도녀에게 말도 안 되는 논리를 들이밀었다가 같은 논리에 그대로 뺨 얻어맞고는 조용히 교실로 돌아가더군요. 다음날 제가 도녀에게 부탁해서 박사리와 화해하러 갔고 화해를 한 박사리는 저를 보고 여주 네 말이 맞았어. 사과하고 좋게 넘어가야 했어 하며 반성을 하더군요. 두근이 영상툰. 이거 뭐 넣었어요? 두유 넣어달라 했잖아요. 왜요? 두유 넣었어요. 거짓말하지 마요. 어떻게 봐도 우유 들어갔는데. 저는 우유 알레르기가 있어요. 어릴 때부터 있어서 음식 속에 우유가 조금이라도 들어가 있으면 피부에 두드러기 같은 게 나고 심할 때는 토하는 경우도 많고 배가 너무 아파서 응급실을 가야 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다 보니 항상 조심하는데요. 다 같이 파스타 먹으러 오니 너무 좋다. 이 집 분위기도 아주 좋아. 그렇지? 이 집이 맛도 분위기도 좋기로 유명하대. 맛집 유튜버들도 다들 한 번씩 추천하더라고. 그렇구나. 아무튼 뭐 먹을까? 다 같이 시켜서 나눠 먹을까? 좋아, 난 크림 파스타 먹고 싶어. 여주 너는? 아, 미안해. 나 우유 들어간 거 먹으면 안 돼서 크림 파스타는 먹지를 못해. 우유 들어간 걸 못 먹는다고? 음, 알레르기가 있어서 잘못 먹으면 응급실 가야 해. 세상에, 그 정도야? 알겠어. 그럼 우리 크림 파스타 말고 다른 걸로 먹자. 여주도 먹을 수 있는 걸로. 이런 식으로 저도 항상 조심하고 있고 그걸 주변에 알려 가능하면 저에게 우유가 들어있는 음식을 주지 않게 하고 있었죠. 여주, 방금 푸딩 샀는데 왕창 사왔거든? 하나 먹을래? 어, 고마워. 자, 맛있게 먹어. 어, 이거 커스터드 푸딩이야? 응, 이거 정말 맛있더라고. 어제 카페 갔다가 하나 먹어보고 너무 맛있어서 주말 아침에 그 카페 문 열 때까지 기다렸다가 가서 왕창 사왔거든. 한번 먹어봐. 친절아, 정말 미안한데 나 우유 들어간 거 못 먹어서. 엥? 커스터드 푸딩에 우유 들어가? 응, 우유랑 달걀 바닐라 같은 걸로 만든다더라고. 그렇구나. 그럼 어쩔 수 없는 거야? 응, 마음만 고맙게 받을게. 나 주려 했던 것도 맛있게 먹어. 이렇게 친구들에게 받는 음식들도 체크해서 신경을 쓰다 보니 제 친구들은 다들 제가 우유 알레르기 때문에 고생하고 있는 걸 알다 보니 다들 신경 써주고 조심해주고 있어요. 여주, 이번에 두근벅스에서 새로 나온 음료가 엄청 맛있대. 같이 먹으러 가보자. 아, 정말? 무슨 음료인데? 이름이 무슨 두근 어쩌고 라떼? 그런 이름인데 맛있다고 많이들 그러더라. 라떼야? 나 우유 못 먹어서. 괜찮아. 알아봤는데 두근벅스는 요청하면 우유를 두유로 바꿀 수 있대. 두유는 괜찮잖아. 그렇지. 아, 그럼 괜찮겠네. 가보자. 그렇게 찾아간 두근벅스에서 맛있다는 그 라떼를 시켰어요. 점원 언니께 두 개 다 꼭 두유로 해주세요. 어? 너도 두유로 먹게? 응. 혹시나 헷갈려서 우유로 만든 거 먹으면 안 되잖아. 꼭 두유로 해주셔야 해요.
그렇게 친구의 배려를 받고 주문한 음료를 받아 자리에 앉았어요. 그렇게 음료를 마시며 이야기를 하는데 약 오 분 후 뱃속에서 꾸르륵거리며 엄청 아픈 게 딱 우유를 먹었을 때 증상이더군요. 카운터로 달려가 이거 뭐 넣었어요? 두유 넣어달라 했잖아요. 왜요? 두유 넣었어요. 거짓말하지 마요. 어떻게 봐도 우유 들어갔는데. 들어간 건 두유가 맞아요. 맛이 이상하시면 다시 만들어드릴게요. 그러더니 돌아서서는 거 더럽게 따지네. 주는 대로 처먹지. 그 말에 너무 화가 나 따지려 하던 찰나 전 그만 알레르기 때문에 쓰러졌어요. 제가 쓰러지고 친구가 구급차를 불러 저는 병원으로 실려가 치료를 받았어요. 병실에 누워있으니 그 점원 언니가 사장님으로 보이는 아저씨와 찾아와서는 그제야 사과를 하더군요. 그러고 있으니 저를 병간호하던 저희 어머니께서 아이가 처벌까지는 원하지 않으니 고소를 하진 않겠습니다. 하지만 병원비와 향후 치료비는 주셔야겠어요. 그렇게 병원비와 치료비, 약값까지 다 받아냈어요. 다 낫고 그 카페를 가봤더니 그 불친절한 언니는 그 일로 잘렸는지 보이지 않더군요.